우리는 예측할 수 없는 인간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. 관계가 변하거나 불안정할 때 그로 인한 상처와 불안감은 누구나 겪을 수 있죠. 하지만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행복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있습니다. 바로 유연함입니다. 인간관계는 언제나 변하기 마련입니다. 우리가 사랑하고 믿었던 사람들이 변하거나 예상치 못한 갈등이 생기면 큰 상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아무런 준비 없이 대응하다 보면 감정적으로 무너질 수 있죠. 하지만 유연함의 기술을 익히면 관계에서 받은 상처나 불안을 더 잘 극복하고 더 건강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관계에서 상처를 받으면 그 상황에 매몰되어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얼마나 아픈지를 증명하려고 합니다. 그러나 이런 마음은 결국 나를 더 고립시키고 상황을 더 어렵게 만들죠. 반면에 성장하는 마음은 그 상황에서 배울 점을 찾아 더 나은 관계로 나아가려는 태도를 말합니다. 상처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통해 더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마음입니다. 그렇다면 인간관계에서 유연함의 기술을 어떻게 익힐 수 있을까요? 저자는 우리가 더 건강한 관계를 맺고 감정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 있도록 유연함을 기르는 6단계를 제시합니다. 유연한 목표 설정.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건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워가는 것입니다. 상대방이 나에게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기대보다는 내가 그 관계에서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세요. 예를 들어 친구와 다투었을 때 왜 그랬을까를 되묻기보다는 이 상황에서 내가 배울 점은 무엇일까 라고 생각해 보세요. 관계에서 배움에 집중하면 서로 더 이해하게 됩니다. 새로운 시도와 도전. 항상 같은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하려 하면 관계가 틀어질 수 있습니다. 익숙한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대화법이나 행동을 시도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. 평소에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했다면 이번에는 솔직하게 내 감정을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새로운 시도는 관계를 더 깊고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. 피드백 수집. 관계에서 피드백을 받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내가 알지 못했던 부분을 상대방이 말해줄 수 있기 때문이죠. 친구나 연인, 가족에게 내가 이 관계에서 어떤 점을 더 잘할 수 있을까? 라고 물어보세요. 피드백을 받는 것이 처음엔 불편할 수 있지만 그걸 통해 관계를 더욱 좋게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. 체계적인 성찰. 하루를 마무리하며 내가 어떤 관계에서 어떻게 행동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오늘 내가 이 사람에게 너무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았나? 더 나은 소통이 가능했을까? 같은 질문을 던지며 오늘 경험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. 이렇게 자주 성찰하다 보면 관계에서 실수도 줄고 더 좋은 결정을 하게 됩니다. 마인드셋 관리. 항상 배우려는 자세로 관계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
상대방에게 실망하거나 상처받았을 때 그 사람의 행동에만 집중하지 말고 내가 이 상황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해 보세요. 이렇게 배우려는 마음가짐을 유지하면 불필요한 감정 소모를 줄이고 더 성숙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. 감정 조절. 관계에서 때때로 큰 감정적 파도를 겪을 수 있습니다. 화나거나 서운한 감정에 휘말리지 않기 위해서는 감정을 조절하는 법을 익히는 것이 필요합니다. 상황을 잠시 멀리서 바라보고 감정이 더 커지기 전에 스스로 진정시키는 방법을 찾아보세요. 감정을 잘 조절하면 더 차분하고 성숙한 태도로 관계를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. 관계는 혼자서 유지할 수 없습니다. 상대방의 피드백을 통해 내가 어떤 부분을 더 개선할 수 있는지 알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성찰을 통해 내가 관계에서 어떤 점을 배웠는지 돌아보며 스스로 성장하는 것이 필요하죠. 관계에서 성찰을 잊지 마세요. 그것이 더 좋은 관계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. 인간관계는 예측하기 어렵고 때로는 큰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. 하지만 유연한 사고와 태도를 가진다면 그 관계에서 상처받기보다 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유연함의 기술을 익히고 이를 실천한다면 관계의 어려움 속에서도 더 나은 자신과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부터 유연함의 기술을 내 삶에 적용해 보세요.